허영만의 식객, 어, 거기에서 나왔던 거시기 식당, 어, 거기서 이제 제육볶음, 음, 어, 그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오늘 남부지방은 이렇게 비가 와요. 비가 주룩주룩하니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너무 맛있어서 먹었던 것도 재미도 있었지만 제일 더 이제 재미 있었던 거는 무엇인가 하면은요. 거시기 식당에 웬 잘생긴 어, 어, 아이돌처럼 잘생기신 분이 서빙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눈썰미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거시기 식당 거기 사장님 얼굴을 한번 이목구비를 다시 한번 들여다봤어요. 아, 그리고 나서는 다시 어, 일하시는 분을 이목구비를 딱 봤어. 어머나 세상에. 너무 잘생긴 장점만을, 엄마 아빠의 장점만을 아, 닮아가지고 그래서 나왔는데 성격이 너무 좋아요. 싹싹해요. 아, 저기, 제가 소개를 했어요. 어, 저, 저 유튜버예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 그분이 이렇게 다시 한번 실컷 보면서, 어, 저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괜찮아요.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와, 그래서 이제 반찬, 아, 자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어, 반찬 있는 데를 가서 보니까 위치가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드님한테, 아, 왜 위치를 바꿔놓으셨어요? 이랬더니, <laughs> 아주 싹싹하니 잽싸요. 아버지 닮아가지고 너무 잽싸가지고 아, 서빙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은 살짝 옆, 옆만 보였는데, 아, 그리고 끝날 줄 알았어요. 어, 저 얼굴 나오면 안 돼. 이렇게 끝날 줄 알았는데 세상에 갑자기 아, 등을 딱 보여주면서 어깨 라인을 보여주면서 아, 그러면서 화이팅! 이러면서 해준 거예요. 그래서 디테일을 다 제가 그렇게 또 찍을 수가 있었네요. 어, 가면은 맛있어요. 일단 맛있어서 거시기 식당의 모든 메뉴는 맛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 새벽 시장에 가서 도축장에 가서 고기를 사오시고 새벽 시장 가가지고 오늘 토마토 뭐 야채 이런 것들 다 사와가지고 그래서 맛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매일 그러신대요. 새벽 시장 가고 도축장에 가서 이렇게 공수를 해 오신다고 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자꾸 생각이 나요. 질리지가 않아요. 어, 거시기 식당 왜 이렇게 맛있어요? 먹었는데 또 먹으라면 또 먹을 수 있어요. 옆에 총각 세 사람이 앉아서 먹었는데 세상에나 아주 마지막까지 그, 어? 고기에서다가 냄비에다가 밥을 썩썩 비벼가지고 마지막까지도 드시더라고요. 어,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뭔 글씨예요?
어, 앵, 앵카, 앵카라님, 어우, 세상에 앵카라님, 아, 감사해요. 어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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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디, 어느 나라예요? 어, 튀르키예요? 어, 터키 같은데 아닌가요? 빨갛고, 아, 저희 반달인데, 아, 모르겠어요. 또 상식이 또, 아, 진짜 내가 국기 공부도 또 해야 되겠어요. 음, 저는 이제 노란 커피집에 가는 거예요. 지금 비가 와요. 비가, 남부지방은 비가 와요. 비가 와요. <laughs> 아, 비가 온다니까요. 아, 그래서 나가가지고 걷고 싶었는데 못 걸었어요. 비가 오니까. 음. 거시기 식당은 조금 멀리 있어요. 어, 도심하고 조금 외곽 지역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도심이 어디냐? 아, 병원 있고 은행 있고 막 이런 데 있죠? 쇼핑몰 있고 이런 데. 거기하고는 조금 멀어요. 그래서 여기가 저는 순천을 여행 중에 있고요. 비가 많이 와요. 어, 비가 많이 와요. 아, 여기 강남로, 아, 장평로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아랫장이에요. 저 아직 아랫장은 안 와, 안 와봤는데요. 여기가 아랫장이래요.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저의 소중한 이웃들은 아랫장에서 그래서 장 보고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랫장은 아직 가보지를 않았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랫장 여기 아, 시청, 순천역 아랫장, 아, 강남로, 장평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표지판 보시면은 어, 이제 대충 내비가 그려져요. 순천역은 쭉 가고 왼쪽으로 가면 시청, 오른쪽으로 가면 아랫장. 아, 시청은 강남로라고 되어 있고요. 아랫장은 장평로라고 되어 있네요. 어머나 세상에. 에이치케이님 안녕하세요. 어, 제임스, 어, 제임스 돈, 제임스 돈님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어, 제임스, 어, 제임스. <laughs> 제임스 돈, 제임스, 왜 제임스 돈이세요? 제임스, 아, 제임스 딘은 제가 알아요. 아, 제임스 딘 너무 너무 매력있죠. 우수에 찬 그 눈동자, 아직도 모성애를 자극하는 그 눈동자. 아, 진짜 그 퍼머리 약간 올린 듯한, 아, 그 퍼머리 너무 멋있어요. 아, 진짜예요. 너무 멋있어요. 저는 정말 잘생긴 사람이 좋아요. 와, 진짜 오늘, 어, 오늘도 또 비가 오고요. 아, 거리에 사람들 많이 봐요. 어, 일단 이목구비 봐요. 어,